그래도 꿈은 꾸시잖아요. 양쪽 귀 틀어막고 사는 기분 아세요? 꿈을 꿔도 꿈속에서도 들리지가 않아요. 그 기분 아시냐고요, 선생님. 아침에 일어났는데 세상 어떤 소리도 들리지가 않는 거예요. 들린다면 우주 돌아가는 소리 뭐 그 정도는 들리는 것 같아요. 그렇게 느껴져요. 선생님은 이 기분 아세요? 제 기분 알고 얘기하시는 거예요? 아니, 기분도 모르면서 저에 대해서 그렇게 판단할 수 있어요? 제가 어떤 심정으로 여기 서서 선생님을 맞이하고 있는지 그것부터 신경 쓰고 생각하시고 말씀해 주세요. 뭐라고요? 안 들려서 모르겠네. 웃어요.